어, 얘는 듀가르송인가요?
네.
밑에가 원래 하얀색인가요?
백화 현상이 있어서 이 듀가르송이 저화도 토분이 많은데 이런 친구는 고화도고요.
네. 네.
얘는 저화도거든요.
네.
그래서 백화 현상이 아무래도 좀, 예, 많이 있죠.
많이 생기고. 근데 왜 위에만 저렇게 진할까요?
딱 여기가 아니면 밑에가?
네. 거기만? 위에만?
여기는 안 낀 거고 물이 안 닿으니까. 여기는 이제 물이 닿으니까.
아, 흙이 닿아 있는 부분만 오는 거군요.
네. 네. 얘도 백화 현상이 심한, 얘는 이제 곰팡이가 좀 썼는데, 네, 백화 현상이 생기죠.
오, 많이 왔네요. 음. 음. 저는 이게 완전 하얗게 다 뒤덮여 있어서 그 디자인이 원래 이런 건 줄 알았어요. 컬러가. <laughs> 원래는 이렇게 드문드문 이렇게 얼룩지면서 백화 현상이 생기잖아요. 근데 얘는 뭔가 다 하얘가지고 원래 디자인이 이런 건가? 듀가르송에서 이런 게 있었나? 하면서 <laughs> 봤어요.
있을 수도 있죠. 유약 같은 거 하실 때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어, 듀가르송 유약 있어요?
근데 아직 보진 못했지만. 네, 있어요.
오, 있어요?
유약이 이번에는 저는 사진은 안 못했는데 그 사은품으로 온 거는 이 정도 유약, 요즘에 유약분 많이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.
오. 네. 아, 오.
뭐 밑에 파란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그런 디자인마다.
어, 되게 귀엽겠다.
네.
화분이 점점 많아졌네요.
네.
식물도 많아졌는데 화분도 많아졌습니다.
아니, 화분이 많아진 건 식물이 많이 죽어서. <laughs>